오! 오! <laughs> 그러지?
If I keep it honest, David, will you play with me?
네, 저희 게이트로 올려서 핸들링 중입니다.
I will smile within the pictures and then let the music breathe.
저도 처음입니다. 미세먼지 장난 없는 대한민국을 뜨려고 하는데 석양이 너무 멋있습니다.
We'll let laughing in the lyrics, setting prose in all its pain.
집으로 저장해놔가지고 어딘지.
Leaving distance from those cynics, we will keep them all at bay. And we'll
삼, 삼, 이, 이, 일, 일, 빵! 박밀로 씨 지금 무슨 상황인가요?
지읒됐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없을 줄이야. 와, 진짜 아무도 없네.
아,
천칠백 원. 천칠백 원에 두 명이니까.
joy, joy. I am dressed for the occasion. I am in my Sunday best.
드세요.
Worried through my altercation,
야, 안, 오지마. 아, 오라는 게 아닌데? 귀엽네. 오.
and take on all of the problems like he turns mud into sight.
네, 이제 갑니다. 방비엥으로 드디어 갑니다.
And we'll sing the
아, 분위기 좋다. 바람 너무 좋다.
joy, joy, joy. I am trying to remember how I came into this place.
또, 어, 끄트머리 뻥이야. 좋다. 와, view 미쳤다.
우와, 도마뱀이다. 우와.
어디야?
개코 도마뱀 여기 붙어있다가 어디로 갔는데? 바깥에? 와.
야, 숙소 잘 잡았어. 야,
와.
<laughs> 좋다, 좋다.
와. 와, 미쳤다, 여기. 미쳤다, 진짜. 와, 소름 돋았어.
여기 자다가 그냥 <laughs> 여기 봐, 와.
소름 돋았어. 진심 팔에 소름 돋았어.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아, 어디 돌아다닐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좀.
여기서 쉬어도 여기 심심하면 여기 나가가지고.
와. 아니, 수영장 view랑 mountain view 동시 view에 계단 올라갈 일도 없고.
응, 응. 개 좋은데?
와.
화장실도 넓어?
I know the affirmation brought their promises of fame. Could my love for spotlight bring your greater love? When the shows are all over, you're the reason why I stay.
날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아, 그래?
And we'll sing through the noise. Joy, joy, joy.
야.
David was the audience, always on your mind.
Excuse me.
뭐였지?
This one and
Yeah? Pork schnitzel?
되게 찐득찐득할 것 같은 느낌?
오케이. Thank you.
갑자기
곱창은 뭐라고?
Thank you.
어, thank you.
생긴 건 고수는 아닌 것 같은데.
먹어보고.
오, 그런 향이 나네.
야채를 먹으면 별로다라는 게 느껴져.
박스야?
그냥 뭔가 빡센 거보다 그냥 맛이야. <laughs>
와,
그죠?
아이씨, 맛이 없지? 아,
실패.
바나나 egg milk 코코넛?
응.
기름, 버터, 구멍
마, 망고 스쿠
슥, 드라, 거꾸로 읽으면 드, 디, 아, 뭐 어떻게 읽는 거야? <laughs> 바나나 오믈렛 on 우유 멍한 로티?
유명한 롯데 아니야?
아, 그 뭐지?
음. 아, 예상은 막, 어.
예상한 맛있는 맛?
응, 응. 아까 그거 먹다 이거 먹으니까. 여기 와서 그런 게 없었잖아, 지금까지.
팟타이 그냥 팟타이.
어, 차라리 그게 제일 낫다, 씨.
응. 베스트가 팟타이고.
잘하는 것도 있지 뭐.
샹들리. 맛있겠다. 아니, 맛은 있어야지. 우리가 해먹는 거에
Were you looking for connection? Was it hard to find?
뭔가 좀 만족스럽게 뭔가를 먹고 싶어. 여기 와서 그런 게 없었잖아, 지금까지.
팟타이 그냥 팟타이.
어, 차라리 그게 제일 낫다, 씨.
응. 베스트가 팟타이고.
팟타이랑 팟타이랑 먹었던 코카콜라. 왜 여기가 씨 사 점 삼이요? 댓글도 이백삼십. 타이커리 엄청 맛있어요. <laughs> 어떤 새끼가 아니 슈바 툭하면 인생 맛집이래. 너희들 인생이 그리 가볍냐? <laughs>